서울시는 색깔을 글자로 배웠습니다. 갑자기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저희 제보 중에 한 분이 서울시에서 아이오닉 택시에 대한 색깔 제한을 걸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얀색만 택시로 가능하고 영업용에는 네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개인 택시 등록, 등록이 되는 택시는 한 가지밖에 없, 색깔은 한 가지밖에 없다 라는 제보를 받아서 궁금하잖아. 근데 또 물어봐야지. 어디다? 서울시에다 물어봐야죠. 그래서 서울시에다 물어봤습니다. 칠월 십구일 날 물어봤습니다. 칠월 십구일 날 뭐라고 물어봤느냐면, 안녕하십니까, 진장은입니다. 서울시 전기택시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아가 홈페이지 신청하신 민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 서울시 입장입니다. 그 각 시도별로 지자체별로 택시 색상에 대한 부분들이 규제가 다를 수 있으니까 각 지자체에 직접 물어보셔요. 이건 서울 기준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서울 기준이니까 그 부분들은 참고하셔요. 전기 택시는 서울시 중형택시 색상 규정이 적용되어서 현재 이제 중형택시 색상 규정이 나옵니다. 흰색, 은색, 꽃담 황토색, 이게 이제 법인택시들이 많이 하는, 그리고 전기택시 색깔인 하늘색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 이게 서울시 공식 답변입니다. 다만 문의 주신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의 경우에는 현재 출시된 색상 중 은색과 꽃담 황토색과 전기색, 전기택시 하늘색이 없으므로 흰색으로만 출고 및 등록이 가능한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은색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블랙하고 그레이 메탈릭이라는 생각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레이 메탈릭이 조금 그레이, 진한 그레이, 그리고 아틀라스 화이트, 이게 좀 조금 흐린 부분들만 따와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거 두 가지의 색깔은 그레이, 블랙은 어차피 중형 택시에 대한 부분들이 적용이 안 되니까 빼겠습니다. 이거 좀 빨간색으로 할까요? 이건 뺄게요. 얘는 빼, 안 돼. 그리고 이 두 가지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면 얘들 색상 이름이 그레이예요. 그레이.
그리고 얘는 화이트야. 이게 아, 아이오닉 택시 가격표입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택시는 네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완전 깜장, 조금 연한 그레이색, 회색이죠. 그레이를 한글로 번역하면 회색입니다. 그리고 조금 진한 회색. 그대로 번역하면 그래요. 메탈릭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결국은 그레이야. 회색이라는 거야. 그리고 아틀라스 화이트, 하얀색이라는 거지. 그러면 이 그레이 색상을 좀 한번 볼까요? 이 색깔이에요. 그리고 요게 조금 진한 그레이예요. 이게 옅은 그레이고, 요 그레이. 이 우리 개사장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이거 누가 봐도 은색인데? <laughs> 안 된다는 거야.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대면 소개시켜 드릴 이유가 없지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야. 왜 안 되느냐? 얘가 현대자동차에서 이름을 그레이라고 지었어. 뭐라고? 그레이? 회색. 안 된다는 거야. 은색은 돼. 회색은 안 돼. 서울시 답변입니다. 공식 답변이에요. 제가 뭐 놀리려고 그러는 부분들 아니에요. 공식 답변입니다. 얘가 안 되니까 얘는 얘기할 것도 없죠. 안 된다는 거야. 왜 안 돼? 얘는 은색이 아니잖아. 그레이잖아. 회색이야. <laughs> 제가 지금 웃고 이러고 있지만 속은 타들어갑니다. 썩어 문드러져요. 서울시는 색깔을 글자로 배웠습니다. 우리가 되는 택시에 대한 부분들을 좀 봅시다. 택시티비. 소나타입니다. 색깔이 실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실버에서 되는 겁니다. 실버에서. 그러면 나는 서울시 공무원에게 묻고 싶어요. 얘하고 소나타 택시의 얘 색깔하고 얘 색깔하고 이 차이가 뭘까요? 아, 물론 얘가 조금, 아, 얘가 봐도 다르긴 조금 달라. 얘는 은색이라는 거야, 얘는. 얘는 은색이라서 되는 거지. 왜? 은색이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비슷은 한데. 왜 안 돼? 회색이니까. 영어로 그레이. 안 돼. 실버. 실버라고 돼 있잖아. 실버. 이원 실버 메탈릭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레이는 안 되는 거지. 이건 그레이는 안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차이가 있냐고. 이게 있나? 이걸 차이가 좀 있다 치더라도 얘, 아, 안 되는 이유는 또 뭔데? 아이, 그러면 소나타만 그러냐? 아이, 케이 파이브 나와야지. 케이 파이브는 또 뭘로 돼 있느냐? 케이 파이브도 실버야. 은색이네. 예, 은색, 실키 실버야. 아이, 되지, 되지, 되지. 되네? 되네, 되네. 실버네. 이게 되는 게, 이게 되는 게 딴 게 아니야. 내가 볼 때는 그 색, 그놈이, 이놈이나 그놈이나 이게 뭐 차이 있어요, 여러분들? 얘나, 얘나 차이가 있나? 색깔에? 물론 차이는 조금은 있습니다만, 얘는 택시하면 돼야 되는 이유가 있고, 얘는 택시하면 안 되는 이유가, 얘는 또 오히려 얘, 얘에 비슷해져요. 뒤에 있는 차량과 비슷해져요. 이유가 뭐냐고. 어, 이유가 뭐냐고? 그러면 실버, 은색 되는 거야. 소나타 실버. 소나타도 실버 돌려보세요. 예? <laughs> 재밌죠? 재밌죠? 아, 그랜저 봅시다. 그랜저. 아, 빨리빨리 봅시다. 빨리빨리. 그랜저 실버네. 실버 이온 메탈릭이네. 내가 볼 땐 얘나 얘나 차이 없는데. <laughs> 근데 내가 결정적인 하자를 하나 잡았어. 어디냐? 요즘 나온 케이 팔은 지금 이 차량이 등록이 됩니다. 이 케이 팔. 근데 케이 팔은 그레이야. 근데 등록이 돼. 등록했어요. 이러면 누가 이 정책을 따라야 되고 우리가 왜 이 서울시 정책을 따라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의문점으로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오닉 색상이 그레이라서 안 되면 케이 팔 스틸 그레이잖아. 얘도 등록시켜주면 안 되잖아. 그런데 아이오닉은 화이트로만 출고 및 등록이 가능한 점을 왜 부탁하라는 거야? 부탁 안 해도 된다고. 소나타 그랜저는 이름이 실버니까 그래도 내가 백 번 양보해서 이해하겠어요. 왜? 회색은 안 되고 은색은 되는 거니까. 서울시 색상이 네 가지니까. 그런데 케이 팔, 요즘 나오는 케이 팔은 그레이인데 왜 해줬냐고. 그리고 왜 얘는 안 된다고 또 나한테 답변을 주느냐고. 아, 스틸이라 돼야 된다고. 택시티비. 실버는 가능하고 그레이는 불가능한지. 그러면 실버와 그레이의 색상 차이는 크게 없어 보이지 않고 달라 보이지 않고, 그레이로 하나 실버로 하나 개인 택시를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애로사항이 없어 보이고 특별하게 뭐 너무 튀는 택시 아니면 이상한 택시로 보일 만한 오해의 소지가 보이지 않는데 왜 서울시는 아이오닉 택시에 대해서, 아이오닉 택시 색상에 대해서 반드시 흰색으로만 출고 및 등록이 가능하다고 민원을 회신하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낼, 내린 결론은 그렇습니다. 서울시 공무원은, 이 답변을 준 공무원은 색깔을 글자로 배웠다. 그래서 색깔은 글자로 보고 배우는 것이 아니고요, 눈으로 보고 구분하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들 정책에 있어서 케이 팔은 그레이인데 그러면 여기 없는데 왜 등록을 받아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케이 팔 그레이 색상을 등록을 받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러면 또 그레이는 <laughs> 케이 팔 색상 또 케이 팔을 또 안 받을라 또. 그래서는 안 되는 부분들이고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됐든 어떤 색상이 됐든 그레이가 됐든 은색이가, 은색이 됐든 색상을 가지고 그렇게 차별하면 안 돼요. 그냥 받으셔요. 특별하게 제가 생각할 때는 큰 지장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동의하시는지 어떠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제가 그 색감이 좀 흐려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소나타 실버 색상이나 그랜저 실버 색상이나 아이오닉 그레이 색상이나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오닉도 은색이 아니라고 그레이라고 안 받지 말아라. 이 부분들이 이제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그럼.